강하! 안녕하세요, 깡레이더의 깡미입니다. 제가 어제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제 동기가 야, 너 ADEX 가냐? 라고 하더라고요. ADEX? 당연히 가지. 군 유튜버라고 하면은 ADEX 꼭 가야 된다 해서 제가 오늘 바로 왔습니다. 근데 이게 월요일에서부터 금요일까지는 군 관련된 업체들이 출입이 가능하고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일반인들이 다 입장이 가능하대요. 오늘 금요일인데 택티컬 리스트 회사에서 이제 초청장을 받고 오늘 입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덱스는 국제항공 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입니다. 군 관련된 모든 업체들이 다 참여하게 돼 있고, 제가 블랙이글 팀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블랙이글 팀 오늘 공연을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우주항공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블랙이글이 아니겠습니까? 꼭 그 공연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있다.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블랙이글 팀을 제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게 여기 성남 비행장 그리고 여기 아덱스인데요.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근데 주의할 점은 고막 터질 수 있어. <laughs> 고막 터져. 다 다른 거고, 지금 보면 금방 지나간 거는 전투기 소리가 되게 조용하잖아요. 엄청 조용히 그 침투하는 거. 또 온다. 아, 전투기 옆에 그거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발사시키잖아요. 저게 적들이 저 전투기를 향해서 미사일을 발사하잖아요. 그때 전투기가 그 따돌릴 수 있는 방법이 저렇게 그 불꽃 같은 거를 내뿜으면서 미사일을 그 다른 데로 이제 발사될 수 있게 하는 거죠. 두 번 다르잖아요. 하나, 둘, 몇 개요?
진짜 멋있다. 8대네. 진짜 멋있어. 와. 지금 보시는 블랙이글 팀은 세계 1위 곡예 비행단으로 이제 엄청 유명한 팀인데요. 와, 저렇게 해서 외국으로 진짜 한 번에 갈 수 없으니까 하늘에서 중간에 그거 연료를 충전시키면서 외국까지 저 공연 하나로 인해서 엄청난 훈련을 많이 하고 서로 이렇게 듣는 거를 진짜 숨소리까지 다 듣는데 아니면은 완전 대형 사고니까 이제 비행기 간격을 맞추는 게 진짜 완전 포인트고 중간에 보면 스쳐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대박이에요. 와! 색깔이 이쁘다. 파란색. 아, 이거 떨어져. Oh my god. 끝났어 이제. 이제 태극기 그릴 거야. 동영상? 어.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봐도 와, 여기 블랙이글 팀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제가 본 시범 중에서 제일 멋있고 진짜 짱! 진짜 이게 세계 1위 할 정도의 팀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이글 팀을 보면은 저렇게 비행기 8대랑 지금 여기 아나운서 있잖아요. 아나운서님이랑 같이 이렇게 활동하고 움직이거든요.
제가 군생활 8년을 하면서 블랙이글 팀 시범을 진짜 많이 봤는데 이렇게 회오리 치는 거 진짜 처음 봐요. 새로운 기술. 그리고 진짜 블랙이글 팀이 진짜 대단한 게 전투기가 계속 이렇게 뺑글뺑글 돌잖아요. 뺑글뺑글 돌다 보면 하늘인지 땅인지 구분이 안 된대. 이거를 다 이제 여기 조종사분들은 다 알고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진짜 대단해요. 진짜. 너무 멋있다. 오늘도 너무 멋있어. 입장하자 진짜. <laughs>
Slow speed control, approaching at a speed of 110 miles an hour.
우선 저희가 이거 구경하면서 이제 그 택티컬리스트 회사에서 저희 초청장을 줬으니까 거기 먼저 인사드리고 이제 다른 거 구경하러 갈게요. 지금 택티컬리스트 여기 왔는데, 부스에 왔는데 이거 보세요. 포토존 이벤트를 하고 있대요. 이거는 참여해야지. 갖고 싶은 거 보조 배터리. 이거지 이거. 택티컬리스트에서 나오는 보조 배터리인데 탄창 모양의 완전 100% 탄창 모양. 총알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거를 꼭 갖고 싶어요. 이벤트에 참여해야 돼요. 패치 받았다! XR 확장 현실 사격이라고 해서 실내 사격장이 있거든요. 스크린 사격이라고 하면 스크린 골프, 뭐 스크린 야구 이렇게 하는데 현실감 있게 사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려고 하시면은 인스타 아니, 분명히 이렇게 보시잖아요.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고 지금 제 몸에 오는 반동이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실총을 쏜 듯한 그런 느낌? 방위산업이라고 해서 엄청 많은 회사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 다 돌아볼 수는 없고 중심적인 제가 조금 관심 있는 부스들만 돌아보겠습니다. 한번.
세세하게 보려고 하면 하루에 다 못 볼 것 같아요. 내가 무릎이 안 좋잖아, 허리랑. 이거는 진짜 무거운 것도 다 들 수 있고, 그 언덕도 엄청 자유롭게 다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몇 년 전부터 계속 나왔었어요. 이렇게 되면 부상의 위험도도 줄어들고 엄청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인수색 차량. 무인이라고 해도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어. 이런 것도 무인항공기. 전투 장비들이 다 있어. 전투용 항공기. 아, 이거다. 제가 군 생활할 때 이거 받았었거든요. 근데 다 싸져 쓰더라고. 근데 되게 좋게 나왔어. 이게 기스도 잘 안 가고 되게 좋아요. 가벼워. 제가 주특기가 의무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쟁 시에 꼭 의무 저런 차량들이 꼭 있어야 되고 의무병들은 진짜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은 다 응급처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보면은 여기 십자 모양 있잖아요. 저게 십자 모양이 될 수 있고 저 도라이버 있잖아요. 저거 나사를 풀면은 또 다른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용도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모양 너무 귀엽다. 요즘에는 군 관련된 그런 시설이랑 그리고 전쟁의 형태가 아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은 무인으로 다 작동되는 드론이나 아니면은 이런 기기들이 많이 발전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명피해 없이 전쟁을 치를 수 있다. 이런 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여기 회사는 snt모티브라고 해서 총기 만드는 회사입니다. 총기 만드는 회사인데 제가 홍보 영상, 그 총기 리뷰 영상을 찍었었던 그 회사입니다.
또 그 영상을 보러 가야지 또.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네, 보시면은 한국에 이제 K 계열의 총기들을 다 여기에서 만들고 있고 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깡레이더입니다.
아, 깡레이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처음 뵙네요. 예.
네, 저도 처음 뵙네요.
영광입니다. 예.
너무 바쁘시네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도 사진 한번 찍어도 되겠습니까?
한 장은 어렵고 한 10장은 가능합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채널에 등장하는 건가요?
네.
예. 당연하죠. 원장님 불러주세요, 제발.
아, 알겠습니다. 아유, 네.
영광이었습니다. 예.
맞죠. 지금 저희가 snt 모티브에 찾아왔으니까 제가 리뷰했었던 총기를 한번 보고 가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면은 K2, K1A 막 이런 거를 많이 쓰는데 제가 리뷰한 거는 K7. 근데 총기도 요즘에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검정색만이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저렇게 사막색으로 또 위장을 하셨네요. 예, 보시면은 이제 열화상 카메라가 달려가지고 이 레일 장착해서 이제 하는 거죠. 총기들이 다양해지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STC 16 그 돌격 소총 있잖아요. 그거를 K1A나 K2 이거 말고 다시 SNT에서 새로 밀고 있는 총기인 것 같아요. 이게 사막색으로 딱 나온 게, 아, 국방색으로 나왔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나 키가 작나봐. 바로 못 올라가. 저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 시트가 엄청 편안하고 뭔가가 항공기를 탄 것 같아요. 비행기. 이거 뭐지? 눌러볼 수는 없겠다. 무서워서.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큰 차인데도 전부 다 버튼식으로 다 돼 있네요. 와, 신기하다. 화이팅! 여기 오니까 완전 내 세상이네. 이게 군 쪽이니까 진짜 너무 재밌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진짜 재밌네. 쳐다만 봐도 재밌어. 저 너무 신기하고. 요즘에 진짜로 이제 디지털화 되면서 신기한 게 너무 많아졌어. 이 실내 전시장에서 부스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여기. 하이라는 한국 항공우주산업 여기 업체인데, 오, 진짜 커요. 항공기를 다 만드나 봐요, 여기서.
저렇게 실제 크기로 항공기가 있으니까 당연히 부스가 클 수밖에 없네요. 회사도 크고. 그리고 지금 돌아다니면서 경호원분들도 많고 군인분들도 많은데 여기 보니까 엄청 유명하신 분들도 되게 많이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뭐 장관급 분들도 많이 경호원을 데리고 많이 돌아다니세요. 오, 이 모형 안타깝다. 실제 이게 안타까워. 실제 항공기를 데리고 왔었는데 저기처럼 모형을 다 갖고 와. 오, 와, 산림청, 119, 검찰 다 있나 보다. 수송기, 의무. 여기 두 명이 탈 수 있네, 여기도. 이런 거 처음 본다. 멋있네. 아까 시범 보이던 T-50입니다. 뺑글뺑글 돌고 그 다음에 하늘로 엄청 솟구치던 그거 T-50. 한화에서 한 거야? 신기하다. 보험만이 아니라. 네, 실내에서는 지금 대충 다 봤고, 실내에 진짜 탱크나 아니면은 항공기 같은 거를 한번 같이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소음이 장난 아니다. 여기 ADEX 행사에 오면은 지금 항공기도 많이 날아다니고 다른 잡음 때문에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대한민국 육군입니다. 이런 탱크 같은 거는 스쳐가듯이 보고, 우리 제가 강하했었던, 직접 타고 이제 강하를 했었던 비행기 한번 보러 가시는 겁니다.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육군이랑 해병대랑 뭐 공군 이렇게 다 항공기가 별도로 다 있는데 신기하죠? 몰랐죠? 전부 다 공군, 항공기가 뜨면은 다 공군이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육군 항공도 있고 뭐 해병대도 있고 해군도 있고 막 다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육군 항공기가 있는데 이거 UH-60이고 제가 강할 때 이제 쓰던 거. 제가 안녕하십니까?
깡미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저 구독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휴, 어휴. <laughs> 네.
707에 계셨죠? 저랑 고공강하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602에 5년 있었거든요.
네.
현역으로 계셨어요. 네, 미사리 같이 나와서 그랬어요.
아, 엄청 반갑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수고하십시오. 조종사분이십니다. <laughs> 네, 여기가 이제 제가 강화할 때 탔었던 UH-60. 보면 저게 이제 연료통이 있거든요. 연료통이 저 옆에 이제 미사일이 아니라 연료통인데, 저 연료통에 이제 그 이탈하면서 이렇게 뛰거나 할 때 이렇게 뛰었었거든요. 뛰면은 저 연료통에 머리 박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절대 머리를 박지 않습니다. 저 가까이 있어도 머리 박지 않아. 나는 항상 그 생각했거든. 연료통에 나 머리 박으면 어떡하지? 근데 박지 않는다고 했지만 점프력이 좋은 남군 선임들은 한 번씩 박더라고요. 재밌어. 그리고 강하를 할 때 제일 많이 타는 그 항공기 기종이 UH-60이랑 여기 CH-47이라고 해서 시누크라고 하거든요. 인원수가 진짜 많이 타서 이제 그 시범을 많이 보여야 된다. 그러면은 CH-47 시누크 이 항공기를 지원해 주십니다. 전쟁 구역에는 시누크 혼자서 이륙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저렇게 UH-60처럼 공격할 수 있는 공격 헬기랑 같이 기동이 돼야지 다른 미사일이나 그런 걸 맞지 않기 때문에 항상 같이 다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무장 병력이 33명을 태울 수가 있어요.
저희가 33명까지 탑승 가능한데 저기 가운데 좌석에 18좌석을 추가로 할 수 있는 항공기가 있어요. 그러면 51명까지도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전시다, 최대한 많이 인원을 수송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지휘관 판단하에 의자 다 없애버리면 그냥 사실 인원은 의미가 없어. 그냥 공간에 채우기만 하면 항공기가 무게는 최대한 10톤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예전에 뭐 워낙 많이 타보셨을 거라서.
네. <laughs> 아, 여기서 시범도 했었어요.
아, 고공이요 그때?
네. 네. 그거 몇 년 전이지? 한 4년 된 것 같아. 보시면은 딱 봐도 아파치. 밑에 보시면은 이제 공격 헬기인데, 예, 무기가 다 장착돼 있죠. 옆에랑 다.
저희 공군 비행기인데 처음 봤어요. 진짜 처음 봤어요. 이 개복치처럼 생겼네 이거. 이게 뭐 하는 비행기지?
또 이제 외부 기관을 보시면 불이 나면 산불 나면은 그 산불 진화용 공군청이나 네, 군에서는 삼색부조 주로 이용합니다.
아우! 어쩐지 엄청 뭉퉁하게 생겼네.
산불 진화도 네. 저희 물탱크를 달아가지고 실제로 저수에 물 담아가지고 산불 난 지역에 진화를 한 적이 있는 건 나옵니다.
제가 금방 와 개복치처럼 생겼다 하고 <laughs> 봤는데 엄청난 항공기였네요. 저기 반대편에 보시면 격납고가 있는데 저쪽에 저기 있네. 저기 블랙이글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블랙이글 팀. <laughs> 저기. 그 금방 빵빵 소리 들었어요? 빵 터지는 거? 여기가 활주로기 때문에 총 같은 걸 쏴서 새가 못 앉게 이제 계속 빵빵 계속 쏘고 있는 거예요. 활주로에 새가 있으면은 엄청 위험하대요. 그래서 계속 새 쫓는 거예요, 저기서. 이 항공기가 C-130인데요. 이 항공기로도 훈련을 많이 했어요. 저기 내부에 못 들어가 봐서 엄청 아쉬워요.
원래 들어갈 수 있었어요?
네, 원래 재작년까지는 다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오늘 개방 안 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못 들어가네요. 아쉬워. 저기 항공기가 우리 맨 처음에 기본 강화할 때 측문을 열어가지고 애들 하나씩 밀잖아. 그 항공기예요. 그리고 저기 항공기 C-130보다 조금 작은 게 CN235인데 CN235를 협조를 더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여기는 CN235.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CN235인데요. 보면은 C-130이랑 CN235랑 되게 하늘에서 보면, 하늘에 날아가는 거 보면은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걸 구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여기 프로펠러 있잖아요. 프로펠러가 C-130은 두 개가 양쪽으로 두 개, 네 개, 총 네 개지? 네 개가 달려있고 CN235는 하나씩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달려있어요. 그걸로 이제 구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ADEX 전시장을 한 번씩 다 둘러봤는데요. 진짜 방위 산업이 진짜 엄청 커졌고 발전한 만큼 우리나라가 아주 안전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다들 두 다리 뻗고 잘 주무시면 됩니다. 오늘 ADEX 전시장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걸 봐가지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아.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깡! 가!